채팅 기능은 누구나 이제 말 그대로 채팅이라는 형식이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이용해 보시면 점점 이제 더 좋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고요. 이번에는 위에 보면 채팅 외에도 프롬프트 허브, AI 스토어, 공유 트렌드라는 그 다음에 툴, 이런 기능들이 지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 중에서 우리는 AI 스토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AI 스토어로 들어와 보시면 요 AI 스토어는 요 뤼튼의 AI를 이용해서 특정한 업무에만 사용되는 전용 AI를 이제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챗봇을 만들어내거나 이렇게 기능을 만들어서 사람들끼리 내가 커스텀한 이런 기능을 이용해서 서로 사고팔고 하는 기능을 만들겠다라는 내용인데, 지금 실제로 사고팔고보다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참여해야 되기 때문에 무료로 내가 만들면 무료로 업로드하고 그쪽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그냥 이용해보고 이러면서 점점 이용도를 높여가고 있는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 AI 스토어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제작 스튜디오라는 게 있습니다. 요걸 이용해서 우리는 AI를 전용 AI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AI 제작 스튜디오를 눌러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만들었던 툴과 챗봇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드는 것은 크게 보면 툴과 챗봇인데요. 툴은 특정한 작업을 내가 프롬프트를 사전에 입력을 다 해놓고 그 특정한 조건에 맞는 것만 적으면 얘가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해놓은 걸 일단 보겠습니다. 스토어로 가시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도구들이 있는데 볼게요. 우리는 교육에 관심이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 토론을 위한 GPT도 있고요. 미래의 직업 알아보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보면 굉장히 선생님들을 위한 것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고3 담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지 한번 볼게요. 고3 담임 생기부용을 만드는데 예를 들어 학생이 반장이었다. 그리고 외향적이고 생각을 많이 하고 판단력 있고 그 다음에 인식형이다. MBTI를 기본으로 만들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자동 생성 누르면 제가 입력한 요 내용을 바탕으로 AI가 여기 아마 생기부 입력사항을 만들어 주는 도구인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짧네요. 반장으로서 리더십을 활용해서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만들어준, 이런 식으로 학생들에게 사전에, 뭐 학생들에게가 아니라 내가 학습시킨 결과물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툴이라면, 챗봇은 말 그대로 챗봇입니다. 그래서 챗봇은 제가 이렇게 눌러보시면 툴 만들기와 챗봇 만들기가 있는데, 저는 이제 툴을 아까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챗봇을 같이 만들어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챗봇 만들기 누르시면 챗봇의 이름을 지어주세요. 예, 되어 있습니다. 챗봇에 대한 소개도 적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른쪽 여기다 적으면 되거든요. 챗봇한테 어울리는 아이콘, 그 다음에 이름이 강지라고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소개 어떤 걸 만들까요? 품사를 알려주는 챗봇 이렇게 하겠습니다. 중학교 1학년에게 품사를 알려주는 챗봇. 카테고리는 학생 5개까지 선택할 수 있네요. 그러면 교육 이렇게 하고요. 공개는 지금 무료이기 때문에 전부 다 공개해야 됩니다. 그 다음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메시지. 챗봇 이용 시 처음으로 보낼 메시지를 입력해 주세요 하면 품사에 대해 물어보세요 이렇게 입력을 할게요. 그러면 예시 질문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품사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니까 템플릿 형태로 프롬프트를 작성할 자유도가 낮음, 자유도가 낮은 걸로 해야 되겠죠. 이 자유도는 AI가 대답을 할 때 AI 마음대로 대답할 수 있느냐 아니냐 문제거든요. 그러면 자유도가 낮은 걸로 선택을 해야 실제로 정확한 답을 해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챗봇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알려주세요 하면 챗봇은 강아지입니다. 하지만 똑똑한 강아지여서 중학교 친구들에게 국어 품사를 알려줄 수 있어요.
그래서 시작할 때 그래서 시작할 때 멍멍하고 시작합니다. 끝날 때도 멍멍하고 끝냅니다. 네, 요렇게 정하고요. 요 챗봇의 말투, 귀엽게 말합니다. 뭐 이렇게 세부적으로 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구사항, 챗봇이 지켜야 될 것, 어, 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밑에 추가 정보 제공이 있는데요. 추가 정보는 예를 들어 품사에 대해서 AI가 정확하게 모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품사에 대한 데이터를 넣어주면 됩니다. 품사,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여기다가 어, 선생님이 가지고 계신 그 학습 자료 데이터를 그냥 쭉 넣으시면 됩니다. 이게 총 10만 자까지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꽤 많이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마지막 끝입니다. 그러면 품사에 대해서 물어보세요 했는데 이렇게 실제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제가 특정한 데이터는 넣지 않았지만 그냥 한번 물어볼게요. 아, 요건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실제로 품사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에 만들어 놓은 국어 품사봇이 있습니다. 자, 품사봇을 가지고 제가 해보면 요거 만약에 제가 관형사와 부사에 대해 설명해 줘 이렇게 물어보면 제가 요 데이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학습 데이터를 좀 넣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면 얘가 관형사와 부사는 모두 수식어에 속하고 관형사는 체언을 수식한다. 그리고 밑에 보면 관형사와 부사의 가장 큰 차이점은 수식하는 대상이 다르다. 관형사는 체언, 그리고 부사는 문장 내 다른 요소를 수식한다 라고 되어 있죠. 거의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거들을 이렇게 대답을 해줄 수 있죠. 그래서 학생들에게 여기 쌤 없을 때 여기다 물어봐라 라고 해볼 수 있는 거죠. 제가 위에 다른 질문을 예전에 이거 테스트 했던 것들을 한번 보면, 자, 사과 한 개 줘라는 문장을 저에서 한의 품사는 뭐야? 라고 제가 물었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이제 수사와 수관형사를 많이 헷갈리거든요. 했더니 사과 한 개를 줘라는 문장의 한은 수관형사입니다. 한이 체언인 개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이죠. 정확하게 대답을 했죠. 그리고 수관형사와 수사를 조금 더 비교해서 설명해 달라라고 했더니 모두 숫자를 나타내지만 수관형사는 체언을 수식하는 역할을 하고 수사는 자체적으로 체언의 역할을 한다. 즉 조사가 바로 붙을 수 있다. 학생들에게도 수사를 찾을 때는 조사가 붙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라 라고 설명을 해주거든요. 이렇게 대답을 해줬고요. 관형사와 부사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해도 관형사와 부사는 모두 수식언에 속하지만 하고 정확하게 그 수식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다 완료가 되었으면 이렇게 등록하기 눌러서 이렇게 등록을 할 수 있고 요 바로가기 링크를 복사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가기 링크를 붙이면 바로 국어 품사봇 하고 이렇게 바로 나오죠. 그죠? 예, 이렇게 설명이 해서 이렇게 챗봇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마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교과 지식을 학생들에게 계속 공부를 시켜야 될 때 간단하게 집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챗봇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